아침 일곱 시. 이삿짐 트럭이 도착했다.
어르신, 박스 다섯 개만 챙기시면 되죠?
네, 가구는 하나도 안 가져가요. 옷하고 앨범만 챙겨줘요.
이삿짐 센터 직원이 놀란 듯 물었다.
냄비, 그릇 이런 건요?
그건 두고 가요. 그동안 내가 뭘로 밥해줬는지 그 냄비들이 더 잘 알 거야.
정희는 주방을 한번 훑어봤다. 가스레인지, 전기밥솥, 김치냉장고. 다 자기 손으로 닦고 썼던 것들. 하지만 하나도 아깝지 않았다. 이제 저건 그녀 것이 아니니까.
정희야, 다 됐다. 이제 나가자.
그녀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다. 오전 여덟 시 반. 민정이 현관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다.
어머님, 지금 어디 가세요? 짐 싸신 거예요?
어제 말했지. 오늘 이사 간다고.
근데 진짜예요? 이거 계약 그냥 파기해요. 동민 씨랑 상의 좀 하고.
동민이랑 상해? 그 자식은 열흘 전부터 알고 있었어. 네가 내 몰래 집 팔 생각했다는 거.
민정이 숨을 들이켰다.
우린 그냥 같이 사는 게 불편할까 봐.
맞아. 불편했어. 근데 그건 니들이 아니라 나였어.
민정이 소리쳤다.
이러면 진짜 나쁜 사람이 되잖아요. 어머님, 그동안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데요. 남들 며느리는 시어머니랑 말도 안 섞는다는데.
그래. 넌 말은 섞었지. 근데 그 안에 정은 없었어.
민정은 얼굴이 일그러졌다.
그럼 유나는요? 유나는 어머님 많이 따랐어요. 유나 생각은 안 하세요?
정희는 정적 속에서 천천히 대답했다.
그 애는 아직 애야. 어릴 땐 모든 게 공기처럼 당연하거든. 할머니가 해주는 밥, 간식, 빨래. 그게 다 그냥 있는 거지라 생각하겠지. 근데 나중에 알게 될 거야. 그게 얼마나 귀한 건지.
민정은 울먹이며 말했다.
우리 이혼하게 생겼어요. 동민 씨 지금 회사서 문제 생겨서 힘들고 제가 못 벌면 우리 진짜 무너져요.
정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그렇게 되나 보지. 내가 평생 너희 무너지지 말라고 내 인생 다 태워서 바쳐줬는데 이젠 얘 허리가 부러졌어. 그럼 이쯤에서 내려와야지.
민정은 주저앉았다.
진짜 가실 거예요?
그래.
우릴 그냥 버리고?
정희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다.
버리는 게 아니라 내가 날 다시 데려가는 거야. 니들은 한 번도 날 가져본 적 없어.
짐이 트럭에 다 실릴 즈음 정희의 휴대폰이 울렸다.
여보세요?
이정희님 되시죠? 서울 동부경찰서 수사과입니다. 현재 귀하 명의의 부동산 관련 금융사기 신고 접수건으로 확인차 연락드렸습니다.
정희는 잠시 말을 잊었다.
예.
동일 주소지 내 공동명의 신청과 관련해 민원인께서 서류 위조 의혹으로 신고하신 건이 있어서요. 추가 진술서와 원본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정희는 핸드백 안에서 그 서류들을 꺼냈다. 이미 복사해서 따로 보관해둔 원본들이었다.
예. 지금 갈게요. 다 준비돼 있어요.
가능하시면 오늘 오전 중으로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그녀는 혼잣말처럼 말했다.
잘 됐네. 이삿짐 다 보내고 경찰서 들렀다가 새 집 가면 되겠네.
그날 오후 민정은 자신 앞으로 걸려온 은행 전화를 받았다.
차민정 고객님, 이번에 이정혜님께서 위임 취소를 신청하셔서 대출 조건이 모두 무효 처리되셨습니다. 현재 담보 해지가 되면서 기존 신청하신 전세자금 대출과 전환 대출 모두 불가하게 되셨고요. 기한의 이익 상실로 인해 조기 상환 처리 필요합니다.
네, 잠깐만요. 그게 무슨, 그게 왜 저한테.
해당 담보는 이정혜님 단독 명의시기 때문에 공동명의 신청이 거절되었고 사문서 위조 소지로 신고도 들어간 상태라 은행 내부 보류 처리입니다.
민정의 손에서 핸드폰이 떨어졌다.
안 돼, 이러면 안 돼.
부엌 식탁에 멍하니 앉아있던 그녀의 눈앞에 정희가 남긴 종이 한 장이 보였다.
내가 내 이름을 지우려 했으니까 난 내 인생에서 나를 지웠다. 이정희,
서울 은평구 연신내. 좁지만 햇살 가득한 오피스텔. 정희는 창문을 열고 처음으로 혼자 내린 커피를 마셨다. 컵 받침 아래엔 정희라고 적힌 작은 도자기 명패가 있었다.
이제야 내 이름 걸고 산다.
티비에선 드라마 대신 조용한 클래식 음악이 흐르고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앉아 창밖을 바라봤다. 차 소리도 사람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정희는 혼잣말처럼 말했다.
가만히 있어주니까 나를 뺏으려 들었지. 이젠 가만히 안 있을 거야.
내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새로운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